야, 그 팀 이름이 뭐다?
그냥 방금 다 하셨어?
자, 하겠습니다.
네.
경기 일정 확인 좀 하려는데, 경기 일정 확인 좀 하려는데, 그 3대 FC인데, 그 11시 경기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 변경이 된 게 있나요, 혹시?
네? 네네네. 지금 요 다음 경기 바로 고양이.
고양 한테가 11시 경기 바꿔.
네, 지금 9번 11번이잖아요. 9번이 고양이고 11번이 예천이에요. 9번 11번이 예천 FC.
그러니까 원래는 이 두 번째가 예천이랑 고명이랑
두 번째가 지금 동탄하고 파주 FC가
이거 다음에 저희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내가 우리 이 친구들은 명단 필요 없이 다 권민하고 도장 찍었잖아.
네.
네, 거의 다 도장 찍었잖아.
근데 여기 또 책자에서는 이게 또 헷갈리게 그렇게 뭐지? 이게 보시면은 저도 이제 그렇게 이 11시 경기로 알고 있는데 또 책자에서 보니까 그 9번이다 한자가 9번이다 여긴 또 4시 경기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다른 변경이 될지.
이 철자가 이거 지금 세 번을 꺼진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제가 써놓은
철자가 이 이번에 철자가 이대가 대학을 할 것 같아.
아니, 아니 미리 측면에다가 잡지 말고 좀 놔줘봐.
응. 내가 볼 때는
골.
11시 경기가 맞는
파주!
네, 맞습니다. 다음 경기 맞아요.
파주! 고개 들어서 내가 한 번 해야 될지 잡아야 될지 상황 판단해. 뭐가 그렇게 급해? 하진이 윤서 뭐 해야 되냐? 하진이 윤서 뭐 해야 돼? 빨리 들어가!
박자 와야 돼. 박자. 던져! 던져! 야, 받아. 준이 받아.
딴 사람 아니, 그래, 갔다 와.
야, 반대! 민수! 가!
감사합니다. 예, 야, 너 찍었냐?
황지훈! 때려! 때려!
찍어서 보냈는데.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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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카톡.
야, 파주! 파주!
하나, 그만하.
구경하는 게 아니라 빨리 접근해! 하진이 땡겨 안으로!
갖다 줘.
아니야, 카톡을 할 적이 있는데 왜 그래?
갖다 줘. 갖다 줘. 그냥.
카톡에 하나 올려서 카톡에 어떻게 나와?
강태윤! 이리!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
빨리! 라인, 라인.
준이 내려 받아. 준이야 내려봐. 내려. 준이야 내려 쓰라고. 그래야 내가 따라가잖아.
반대. 라인.
줘. 접근해.
한 번에! 어? 가! 괜찮아! 윤수야! 안으로 좁혀! 지금은 디펜스잖아!
재정아, 라인 볼 라인에 맞춰, 볼 라인에. 볼 라인에 봐야 돼. 이쪽 벌리 약간, 그래, 벌려서 약간. 그렇지, 그렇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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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돌아 나가라. 조금 앞으로. 해건, 해건.
야, 가슴에 하나 해야 돼, 가슴에! 야, 동인이 가슴에 하나 같이 가야 돼! 다니엘, 볼이랑 같이 봐!
뒤에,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야, 빨리 당겨, 황재윤!
황준 나와! 줘! 아, 황준 줘! 건드려. 헤이! 빨리 일어나! 황준! 넘어지는 게 아니라 네가 가지고 와야 돼!
벌려서 받아봐.
승리야, 먼저 맞추는 거부터야. 세게 차려하면 안 돼. 하진! 돌아!
넘는다
같이 가, 가! 건드려! 한 번에!
해봐, 해건이 해봐.
야, 반대 빨리 주세요! 다니엘!
반대.
커버!
재정. 세번.
야, 다니엘이랑 윤수! 넘는 거 준비해야 돼, 니네 지금!
제발 라인에 골대 앞에 가야지. 골대 앞에 갔다가. 재우, 더 일로 와.
가! 야, 황준! 제로! 야, 야. 아니, 야, 골대만 못 보게 하면 되는데 뭘.
같이 가. 앞에 축구 가야 돼. 천천히. 앞으로 나가자. 축구. 축구 뛰어. 연결. 자, 여기.
야, 황준 안 뛰냐? 야, 가!
자신 있게. 그렇지.
야, 커버.
네, 저 감독님이 경기 끝나면은 보고서 자체를 아예 바꿔드려요.
야, 영우, 야, 용민이 한 번 해주고 너 해주고 내려와.
마지막으로 끝나면은.
거기 왜 가? 야, 안 가도 윤수야! 골대만 가려. 골대만 못 보게. 한 번에 먹지 말라니까.
야, 위치. 재범아. 해건 한 발 더 내려. 한 발 더 내려. 한 발. 해건이 한 발 더 내려. 아니야, 내리라고야. 한 발 내리라고 때리는데 왜 올라가?
가!
머리야.
가지고! 해, 가지고!
선생님 교체할게요.
예, 이리 오세요. 학생, 어디야, 건민만 확인할게. 건민은.
야, 바짝 거기서!
어디 있어?
때려야 돼!
어디 있어? 어디 지워졌냐? 어디 갔어? 어? 원래 찍었어? 예. 이거 다시 한번 경기 끝나면 저기 도장 한번 찍어달라고.
조끼 없어요?
예?
조끼, 조끼.
어.
때려!
자, 우리 조끼 입으세요. 입고.
야, 윤수! 윤수! 나와!
자, 나오면 들어가세요. 입으세요.
야, 황지윤! 사이드로! 나왔어. 들어가.
응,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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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민아! 정민아, 공만 보고 머리 맞춰!
야, 골대로 붙어. 야, 재영. 야, 골대 높게 뛰어나. 강하게 안 돼.
야, 황지윤! 골대로 다 붙으라고, 골대로!
3번, 3번. 조끼 벗어.
아, 뭐하냐, 야.
이제.
미리 서라, 빨리! 야, 정인이 가야 돼! 야, 준비, 황지윤 준비!
경민아, 저거!
가자! 빨리 해! 나가자, 빨리 해! 황지윤!
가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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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가.
한 번에. 한 번에 좀 먹지 마. 야, 가자, 가자 와. 네.
야, 야, 야! 네. 너네 뭐하냐, 야, 파주. 네.
연결, 연결.
가, 정인이 가! 같이 가!
안 붙어? 빨리 해.
우리 거야, 우리 거.
빨리 해.
정인아, 가운데로 가! 야, 라인 좀 채워, 라인. 야, 수비 돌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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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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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바로 가. 야, 붙어. 반대로 가. 야, 제로야, 야, 강하게 제로야. 야, 붙으라고 더! 골대로 불어, 붙어! 야, 제로야.
얼로 가야 돼. 라인, 라인.
아이씨. 야, 여기 잔디야. 야, 천연 잔디다. 아, 진짜. 씨.
얘들아, 쉬운데 있다, 쉬운데 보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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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수, 얘 조끼 줘. 야, 옷 벗으라고, 옷 벗어.
바짝 가! 야, 황재윤! 이거 못 나오게 하라고!
축구 붙여, 축구 붙여, 아니야, 축구 붙여.
야, 같이 도와야 돼. 같이 도와줘야 돼.
일어나세요.
또 놔줘!
보고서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카드를 분실하신 분은 보고서로 와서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끼 입고 조끼 입으세요.
신발을 한 켤레 보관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분실하신 분은 보고서로 와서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황재현 준비, 황재현!
카드를 분실하신 분은 보고서로 오셔서 카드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있어요. 네, 거기서.
다니엘 나와, 다니엘. 다니엘. 야, 나오면. 야, 빨리 나와, 일로 야! 일로 나오라고! 야, 배고프잖아.
첫 번째 경기 보고서 보냈나 보냈어?
예, 보냈어요. 네.
누가 안 보냈어?
재정아 말해줘야지. 멘트 봐봐. 같이 가. 세번. 예, 벌려 벌려 나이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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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미리. 아 내려와 받아. 야 내려와 받아라.
받아.
아 왜 도망가니? 내려와 받아. 재호! 내려와 받아. 너 재정아 머리 돌려라. 야, 진원이 가서 올려. 진원아, 그냥 뛰어라. 야, 정일! 야, 진이야! 정일이하고 야, 황재현이 골대로 가라 그래. 그냥 붙여.
각구장 심판을 투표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이 끝나는 대로 심판 보고서 보고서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경기
D
아직까지 심판 보고서가 제출되지
야, 형이야 반대! 형이야 반대! 야, 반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어, 해! 아, 못 나오게 해야 돼! 아, 왜 이러냐. 야, 동민! 아, 못 나오게 해야 된다니까!
재호야!
야, 재호 걸려!
같이 가자 축구!
한 번에! 야, 사이드 가져가, 가져가, 도망가! 황재현 도망가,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앞에 좀 나가 축구 나가 빨리 빨리.
빨리 내려와, 야, 지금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라인에다 줘, 라인에다 줘, 축구 라인.
야, 같이 가. 황재현 같이 좀 가라!
일단은 정말 잘하는데 무슨
어. 한 번에 먹지 마!
그러면 깜빡하면 못 본다고
야, 반대, 진원아, 반대!
그래서 막 만들어 3대 3명 조금이라도 초대시키라고. 아, 그래. 아니면 우리 이렇게 갖다 주든가 우리 상관없어.
야, 정일!
채범아 3번!
진원이 넘긴 거 봐, 진원! 진원이 넘긴 거 봐!
대각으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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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래 집중해!
해건이 뒤로, 해건이 뒤로!
좀 소화 좀 시켜줄게.
야, 황재영, 무조건 돌아.
야, 전박경기 하나 두 번인 것 같습니다.
정일! 머리 맞춰.
그래.
야, 더 붙어, 황지현, 더 붙어.
이거 안 경기 안 해야 되는데.
야, 유야! 하진! 야, 무조건 돌라고.
옆으로 봐. 우태야 물러나. 때려 물러나야 돼. 같이 해건이랑 같이도.
아, 그냥 돌아, 황재영!
우태 사이드로 잘 잡아라. 포인트!
야, 안 가!
앞으로 잡아라. 앞으로 잡아라. 앞으로 잡아.
안 가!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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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가 뭔 말인지 모르냐?
우태야 네가 좀 앞으로 잘 잡아놓으면 되잖아.
야, 야, 뭔지 몰라?
때려 주거나 받자고. 라인에다 던져. 하나 넘겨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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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놓으라고. 넘겨놓으라고. 더 그대로. 헤이, 굿! 나가! 해건!
물르면 안 돼, 정민아!
반대!
야, 채영! 아, 왜 자꾸 코너킥을 만들어?
야, 다 맞춰서.
안돼 안돼. 채범아 안 되면 그렇게 하지 마. 맞춰서 해.
야, 토끼 줘, 야, 토끼 줘.
맞춰서. 채범아 더 올라가.
야, 정일아, 정일아, 위에서 뛰어줘야 돼.
해건아 뒤로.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가 차면 뒤 그렇지 가. 해건이 가. 아우. 아 제발 헤딩 맞춰야지. 미리 내려와서 쉬자. 됐어 됐어 우태야.
하진이 형이랑 볼까?
채범이랑 해건이랑 좀만 더 내려와주고.
야, 우리가 이렇게 얼리니까 바로 뛴다, 바로 이렇게 올라.
우태야. 우태야 딱 하면 물러나.
하진아, 제발 안으로 들어올래? 같이 가운데 서 있으라고.
동쪽으로 물러나. 잘라.
빨리!
내려가 내려가. 라인 맞춰 라인 맞춰. 앞에 헤이! 앞으로 연결 연결. 가! 가! 축구해 축구해.
가, 가, 정일이 가!
그렇지. 우태야 우태야 됐어.
야, 전화 던져, 받아, 황진 받아.
우태야 멘트 봐라.
야, 야, 빨리 진영이 줘, 진영이 줘, 진영이 줘, 진영이 줘. 걸려.
초코 가자 이제 땡겨 하자.
야, 공간, 뒷공간 먹어!
잘라 잘라. 자신 있게 안으로 들어가야지 한 명. 연결. 해 나간다.
야, 김하진 나와.
에이!
야, 나오면. 양지야, 너 한재현 오른쪽으로 황재현. 야, 용호 왼쪽 봐.
황재현 오른쪽, 너 왼쪽. 야, 용호 왼쪽. 황재현 좁혀. 용호 올라가 한 칸.
뭐야, 아.
바짝 가. 야, 이거 용호 와, 용호 와. 한 번에 먹자. 야, 황재현 지금 네 자리에 왜 지금 동민이가 나가?
야, 공 떨어질 때 자꾸 왜 너는 위에를 차, 밑에를 차. 야, 너 100이라고 나오지 말고 그냥 가.
야, 동희야. 지금 다 봐봐. 우리가 왜 여기서 놀아야 돼? 올려. 야, 뒷공간 나와. 넘겨, 넘겨.
아, 공간.
아, 뒷공간 좀 나라.
야, 빨리 와. 야, 너 나와.
야, 동희, 야, 뒷공간 놓으라고. 황재윤, 뭘 해야 되는지 생각 좀 해봐라.
가 있어, 가 있어.
서 있어, 파울하지 마. 너 나와.
커피!
앞에다, 앞에다.
야, 뒤에 빨리 때려. 뒤에 빨리 때려.
나가, 황재윤!
야, 황재현 나가, 황재현 빨리 때려, 황재현.
황재윤 안으로!
황재현 뒤에 빨리 때리라고.
너 죽고 내려!
때려.
넘어! 해, 황재윤! 아, 황재윤! 진짜 왜 안 자르는 거야?
황재현, 들어와 빨리.
어?
품격, 품격.
여기 와서 들어갈 거니까 여기 와서 들어갈 거야.
야, 너 나와야. 야, 너 나와.
그렇죠. 근데 조끼를 입고
범인.
이리 오세요. 교체 오세요. 교체 오세요. 교체.
아니, 감독이 바꿔라.
아니, 그러니까 교체한다고. 감독 교체하라 했어?
네.
어, 지금 하라 했어?
범인하고.
범인, 범인, 범인. 심판 나왔지?
야, 너.